안녕, 얘들아. 나는 호기심 많은 소녀, 앤이야. 오늘은 특별한 우주여행을 떠날 거야. 우리 함께 우주선을 타고 신나는 모험을 시작해볼까? 슝! 하고 우주선이 날아올랐어. 제일 먼저 도착한 곳은 달콤한 냄새가 가득한 치즈별이야. 노란 치즈산을 뒹굴고 치즈강에서 수영도 했지. 정말 잊을 수 없는 맛있는 경험이었어. 다음은 책벌레들이 사는 책벌레별에 도착했어. 커다란 책들이 하늘을 덮고 책벌레들이 책을 읽으며 날아다녔지. 나도 그들과 함께 앉아 재미있는 이야기를 읽었어. 이번엔 예쁜 핑크색 꽃들이 만발한 핑크 꽃별에 갔어. 꽃이 위를 살랑살랑 걸어다니고 향기를 맡으며 예쁜 사진도 찍었지. 마치 동화 속 세상 같았어. 마지막으로 도착한 곳은 로맨틱한 앤틱 러브별이야. 오래된 멋진 건물과 아름다운 정원이 있었어. 앤티크한 분위기 속에서 사랑에 대한 멋진 이야기도 들었지. 우주여행은 정말 즐거웠어. 다음에 또 다른 별들을 탐험하러 가고 싶어. 모두 안녕.